주가는 움직임의 방향보다 변동성이 중요하다. 시장은 변하고 당신은 이에 적응해야 한다. 변동성 분석의 거장으로 불리는 오늘의 전설은 바로 존 볼린저입니다. 투자자라면 누구나 그의 이름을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 유명한 트레이더와 분석가는 우리가 주식 분석을 할 때 가장 먼저 떠올리는 기술적 지표 중 하나인 볼린저 밴드를 창시한 인물입니다. 오늘은 이 독창적인 도구를 만들어낸 볼린저가 왜 투자자들에게 필수적으로 알아야 할 인물인지, 그리고 그가 가진 매매 철학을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존 볼린저는 미국 출신의 금융 전문가이자 기술적 분석의 선구자로 특히 가격 변동성을 활용한 분석에 탁월한 능력을 보여왔습니다. 1980년대 초반 그는 수많은 투자자를 위해 주가의 변동성을 시각화해 시장 타이밍을 쉽게 잡을 수 있는 방법을 고민했고, 그 결과 만들어진 것이 바로 볼린저 밴드입니다. 볼린저 밴드는 현재 주가의 가격 변동성과 주가가 과매수인지 과매도 상태인지 시각적으로 보여주며, 이를 통해 매수 매도 타이밍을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 도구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볼린저는 이 지표를 만들어낸 후 다양한 시장에 적용하며 실용성을 입증했기 때문에 현재 주식, 외환, 선물 등 거의 모든 시장에서 투자자들이 볼린저 밴드를 필수적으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볼린저 온 볼린저 밴드라는 저서에서 그는 볼린저 밴드의 활용법을 체계적으로 정리해 투자자들에게 널리 알렸으며, 지금도 전 세계의 트레이더와 애널리스트들에게 반드시 공부해야 할 도구와 철학을 남긴 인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제가 존 볼린저를 소개하는 이유는 그의 지표가 단순히 시장의 흐름을 보여주는 것에 그치지 않고 변동성을 중심으로 시장 심리를 읽고 대응할 수 있게 돕기 때문입니다. 볼린저는 주가는 움직임의 방향보다 변동성이 중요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 말의 의미는 주가가 오른다거나 내린다는 절대적인 방향성보다 그 속에서 나타나는 변동성 자체가 훨씬 더 중요한 정보를 준다는 뜻입니다. 볼린저 밴드는 특히 단기 변동성에 즉각 반응해 상한선과 하한선을 자동으로 조정하는 특징이 있어 가격이 계속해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감지하고 포착하기에 매우 유용합니다. 그래서 장기 투자보다는 단기적 변동성을 활용해 트레이딩하는 투자자들에게 더욱 효과적인 도구로 자리 잡았습니다. 또한 존 볼린저는 시장은 유동적이기에 투자자는 이에 적응해야 한다라고 말하며 시장 변화에 유연하게 대처하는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우리가 시장을 이기려고 하기보다는 시장의 흐름을 받아들이고 그에 맞춰 자신의 전략을 조정할 필요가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철학이 바로 시장에서 성공을 거두기 위한 중요한 원칙이 될 수 있습니다.